정리하는 거다.
사이퍼를 못하겠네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Garage 킬조이 KO님 조심.
적군이 한 명 남았.
Nice. C main 클.
함정을 들켰어.
B trap 부서짐.
아, 오멘필, 오멘필 117.
적제거. 감옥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140.
준비 완료. 스파이크 해체원 여기.
케어님 이거 칼 여기 꽂아보실래요?
네.
C 앞당 제가 체크할게요. 캠으로.
예.
네, 거기다 그냥 편하게 던지시면 돼요.
저건 저기. 카메라 작동 중지.
C 하나 있어요.
아직 멀었어.
감옥. 잠깐 기다려.
Nice.
저기.
킬조이 궁 있어요.
저리 비.
C main 클.
도망칠
곳은 없다.
B trap 깨짐.
함정을 들켰어.
Trap 다 깨짐. Garage trap 깨짐.
자, 다들 어디 숨어 있지?
나 어디 안 간다니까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Two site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, 존나 잘했다.
오퍼 있어.
클러치.
장전한다.
뭐야?
목표 탐색.
Window.
기다려 기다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.
저 죽겠지. Nice. CT 소바. 카메라로 보는 중. 요루 여기 있고.
적군이 한 명 남았.
오, yummy.
끝냈다.
어떻게 하지? C contact?
이건 여기.
C contact 가자 이거.
내가 A 먼저 작업 넣어줄게.
감옥 작동.
작업 넣었어. 소바 A.
함정을 들켰어.
B 앞에 하나.
One garage.
소리가 났었는데.
무결점 플레이.
됐어요.
이런 신문아.
아직 준비 중.
A클. 아트 드론.
가시덤불. 꺼져라.
Mid.
눈을 가려주지.
나이스.
내 얼굴이 안 무기들을 바쳐라!
상대 제트 총 먹었다.
준비 완료.
섬광탄이다. 섬광.
바이스도 아트였나? 아, 둘, 둘, 둘.
바이스 미드. 아, 아트, 아트, 아트. 들어왔어.
저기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궁극기가 준비됐. 무기들을 바쳐라!
메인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지저 발견.
스파이크 발견. 지하 확보 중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센처치.
나이스.
그게 네 유언이었나? 벽 함정. 벽 발동.
백스.
쓸모없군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완벽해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섬광탄 설치.
120.
4명. 적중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아직 준비 중.
나이스.
아트 하나.
나 어디 안 간다니까.
끝냈군.
테오 에미.
부끄럽겠어. 운반자가 쓰러졌다.
스파이크가 A 지점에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볼 수 없을걸?
나이스.
쉽게 죽지 않아.
저기야.
여기 벽. 우리 제트 잘 돌았어. 기다려, 기다려. 나 합류해줄게.
별 볼 일 없.
디디 있다, 디디.
솔저 주실?
30초 남았습니다.
스파이크 확보.
저한테 넣어주세요.
떨어뜨렸다.
메인도 조심, 메인도 조심.
궁극기 준비 중. 스파이크를 설치했다.
왼쪽.
궁극기가 준비됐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무기들을 바쳐라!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뭐?
오, 쉣.
이런 씨. 아씨, 한번 뜰걸.
적군이 한 명. 팀 A.
사이트 된 거야.
나이스.
사이트.
나이스.
하나.
나이스.
재장전 중.
들어온다. 스위치 하나 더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하나 더. 얘 들어왔었어. 나이스.
청소. 이건 여.
얘는 뭐해? 왜 자꾸 mid peeking을 해?
감정은 없어. 멍청하게. 자, 다들 어디 숨어 있지?
숏 하나 더.
궁극기 준비 완료.
도와줄게 도와줄게. 기다려봐.
나왔네?
기다 기다 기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 왼쪽 하나 체임버.
감옥 작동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퍼 나왔다. 나이스.
네온 피닉스 B. 나머지 몰라. 1차 smoke 숏 조심.
이러면 얘 쪽 봐줘야 돼.
불은 꺼. 감옥 작동.
숏 앞에 하나.
숏 하나.
숏이다 숏. 1차 smoke 또 쳐짐.
나무 좀 잠깐 봐줄 수 있나?
악감정은 없어.
나이스. 진짜 앞에 하나.
30초 남았습니다.
이런 내 카메라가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Nice.
이건 여기에.
Mid 체임버 찍었어. B 테어 드론.
잘 자, 다들 어디 숨어 있지?
아, 미안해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나이스.
마지막.
들어왔나요?
들어온 듯? 들어왔어. 드론 드론.
적을 표시했다.
나이스. 천천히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문도 부숴놨어 나.
여기 있다.
나이스.
어, 씨, 눌러버렸는데?
적 표시 완료.
스파이크 설치.
왔어.
적을 발견했다.
어이, 나 열받았거든.
아, 뭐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언더 언더.
완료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스파이크 해체 완료.
네온 들어왔다 이거.
얘 둘 다 메인 들어온다 이제. 나이스.
점플레이.
Carry. Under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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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under. Nice 팀.
아, 이걸 이기네.
이거 형들.
궁극기 준비 완료.
그랬어요.
크게 수비팀 승리.
그거야.
웃기다 못해. 슬픈.
재장전 중.
이 영상도 봐주세요. 제발요. 저 영상도 제발 봐주세요. 그럼 전 하하. 으아. 따봉.